와, 온수배관 너무 이상한 데가 숨어져 있네.
냉수다니까.
아, 냉수. 잘라가지고 과장님 기역자로 한번 꺾어야 되겠는데?
응?
와. 아, 또 기계 칼이 잘 안 들어가네. 안 들어가네. 안 잘라졌나? 오케이.
뭐 이렇게 됐다. 이해가 안 되네.
세월을 오래도 버텼네.
그럼 불로 한번 먹어볼구만. 이거 인두리 할 때 먹었어, 먹어.
가장 나는 요 알리에서 쬐끄만 망치 있지 않습니까?
응?
요 PB관 그런 데 쓰는 슬리브 넣거나 뭐 할 때 그거 두 개 샀네.
응.
<laughs> 보니까 누가 어떤 사람 그거 쓰대요.
용도이 많아. 한도 없어.
한도 끝도 없어 용도에서 맞게 쓰려고. 아, 과장님 이걸로 그냥 써 ISO 이걸로 써버리구나. PB하고 연결하는 걸로. 그래서 이게 더 편하게 하다 잡아. 엑셀은 잘 구부러지지도 않고요.
아, 그 대의도 못해.
예. 형님, 내가 기술을 더 이상 발전을 안 시킵니다. 그러면 저 사장님들이 안 되니까. <laughs>
예. 오늘 안 메꾸니까.
예. 자, 생가 보고
할 수가 없대.
이거는 물은 안 새는데 약간 이렇게 좀 색깔이 좀 그러길래 그냥 밴드로 채워놓은 것이지 누수돼서 채운 거는 아닙니다.
보일러가 좀 바람 뜨신 물 나오나 안 나오나? 아니, 뜨신 물 안 나온다.
아, 코드 빠졌어요.
손 빠졌어요?
아.
사모님한테 좀 많이 써보라고 해야 되겠다. 와, 무슨 저 지하철 노선 같이 돼버렸네요. 하도 터진 데가 많아가지고.
틀어봐요.